프렌즈 팝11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특별한 블록 x 모양으로 만들면 꽃무늬 모양이 되고요. 삼각형 모양으로 만들면 삼각형 블록이 되겠죠. 여기. 황금 콘을 만들어 주시고요. 여기도 꽃무늬 있죠? 네오부터 제거를 해주고 남은 부분을 공략을 하면 될것 같아요. 여 기해, 주 시고 이렇게 이제 이쪽 하고 왼쪽 만남았 죠？끝 금메달 주 겠죠？금메달 주시 와요. 수고하셨습니다.